음. 아, 와, 돌았다. 어, 저, 저, 저. 아, 좋다. 안 잡니다. 안 잘 거예요. <laughs> 어우, 일단 오늘 후원해주신 오리님, 랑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다, 다 왔다. 회사에서도 가깝고 저희 집에서도 가까운 오늘의 목적지 다 왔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음, 오늘은 퇴근하고 이렇게 술 한잔 하러 왔습니다. 제가 오늘 온 곳은 어, 강동구의 해녀집이라는 곳입니다. 그래서 지금 날씨가 많이 풀렸긴 했지만 야장을 하기에는 아직은 살짝 추운 날씨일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야장을 하는 곳을 우연치 않게 어제 봤어요. 그래서 와서 술 한잔 하고 사장님께 촬영해도 되는지 한번 또 동의도 여쭙고 이렇게 촬영하러 왔습니다. 대표 메뉴가 막회랑 이제 기장 멸치 회무침, 이게 진짜 잘 나간다고 뭐 하는 것 같아요. 어제 제가 막회를 먹었고 <laughs> 오늘은 기장 멸치 회무침을 먹으러 왔습니다. 선선하니 야장에서 오늘 코피 뚫어지도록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즘 회오리가 진짜 안 되네. 찌기네. 저 생애 첫 야장이에요. 근데 혼수르님과 야장에서 촬영 한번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혼자 촬영하는 야장은 오늘이 처음입니다. 이게 이쪽 카메라는 지금 너무 밝게 비추고 이건 살짝 어둡게 해서 이걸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. 그 여기 보면 가성비가 너무 좋더라고요. 막회 이만 원밖에 안 하고 오징어 튀김이랑 갈치 속젓이랑 이렇게 해서 세트로 같이 주세요. 그 기장 멸치 회무침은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찾아보니까 멸치가 막 이만한 멸치가 <laughs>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좀 징그럽긴 한데 그래도 맛있다고 사장님께서 하셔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장이다 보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시네. 부끄럽게.
어, 어, 감사합니다. 와, 냄새가 미쳤다. 진짜 꽃인내 나요. 어우, 너무. 여기는 인기가 많아서 제가 어제 왔는데도 계속해서 사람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 엄청 몰릴 거예요. 지금 여섯 시, 딱 일곱 시예요. 많이 몰릴 건데 빨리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멸치. 음. 우리가 아는 그 작은 멸치 그 맛인데 비린 맛은 하나도 없네요. 양념도 잘 돼 있고. 음, 음. 새콤달콤하니 맛있다. 김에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? 어우, 맛있다. 비린 맛도 전혀 없고. 음. 아, 이거 사람들이 왜 많이 사는지 알겠다. 진짜 맛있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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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콤달콤하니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게 만든다. <laughs> 어제 과음을 해서 오늘 진짜 술 별로 안 먹고 싶었거든요. 술이 또 들어간다. 음. 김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. 음. 아, 좋다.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다녀서 <laughs> 야, 부끄러워 죽겠네. 음. 해물라면도 하나 먹을까? 날씨가 좀 쌀쌀하니까 국물도 좀 땡기긴 하네요. 원래 저 국물 안 먹는데.
음. 아, 맛있다. 회는 배가 많이 안 부르잖아요. 그래서 해물라면이랑 오징어튀김도 시켰습니다. 그리고 이런 이 멸치가 시장에서나 가야 볼 수 있는 큰 멸치거든요. 근데 실제로 <laughs> 제가 먹는다고는, 먹으리라고는 상상도 안 했는데 너무 부드럽고 엄청 맛있네요. 여기서 엄청 잘해주시나 봐요. 참기름이랑 좀 엄청 잘 묻혀주시는 것 같아요. 음. 아, 너무 좋다. 술 먹을 때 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아, 드디어 됐다. 그 원래 저 이거 하거든요. 닥, 닥, 닥. 음. 소리를 좀 잘 들리게 해드리려면 김을 많이 싸면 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까요? 김 세 장. 진짜 잘 묻히신다. 어느덧 이제 바닥을 보이고 있습니다. 거의 다 먹었어요.
멸치회는 거의 다 먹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야채를 많이 안 먹다 보니까 조금 남기긴 했는데. 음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여러분 라면 미쳤어요. 이거는 뭐야? <laughs> 이게 사천 원이야? 미친 가성비인데? 와, 국물부터. 와, 미쳤다. 와, 이거 숟가락도 안 들어가요. 홍합이 너무 많아서. 와, 미치겠다. 어제 제가 여기 와가지고 해물 우동을 먹었거든요. 와, 근데 라면이 더 미쳤네. 낙지, 낙지 아니면 낙지까지 들어갔는데? 아, 미쳤다. 어, 네, 감사합니다.
간장 드릴게요.
갑자기 뭐 이렇게 너무 많아졌는데? 양이 어마어마하네. 와, 미쳤다. 와. <clears throat> 음. 와. 와, 미쳤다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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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돌았다. 어, 저, 저, 저. <laughs> 라면 미쳤다, 진짜. 안 그래도 블로그 봤는데 해물라면이 미쳤다고 그러시는 거예요. 와. 음.
아, 와. 네. 와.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라이브를 한번 <laughs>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궁금했어요. 라이브 한 시간만 라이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안녕. 하얀 구름님 안녕하세요. 은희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술 많이 드셨나요? <laughs> 오늘은 안 잘 거죠? <laughs> 술 지금 세 병째입니다. 오늘은 안 잘 거죠? 근데 오늘은 안 자겠습니다. 오늘은 잘 수가 없습니다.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갑니다. 여러분 들어오셨으니까 기념으로 한잔 하겠습니다. 체리님 안녕하세요. 자겠네 오늘도. 하얀 구름님 안 잡니다. 안 잘 거예요. <laughs> 어, 지금 촬영을 하고 라이브를 켜서 술 한잔 더 하고 있습니다. <gasps> 뭐요, 만원 감사합니다. 어, 뭐요, 만원. 어, 뭐예요. 오리님 만원 감사합니다. 네, 저도 술 먹방이에요. 요즘 원준님 영상 정주행이에요. 아, 정말요? 나영님? 아, 감사합니다. 오리님 뭐예요? 오리님 만원 또 감사합니다. 어, 뭐예요? 로이님 뭐예요? 하지마요, 하지마요. 여러분 오늘 헬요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직이네. 뭐예요? 봤어요. 랑님 뭐예요? 어우, 일단 오늘 후원해주신 오리님, 랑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